<laughs> 아이고 사장님 안녕하세요. 아이고 반갑습니다. <laughs>
와, 진짜 와, 이게 뭐 능이버섯.
와,
고기 그거 나비. 칙수.
두 달치 사갑니다. <laughs> 두 달치. 안녕하세요 구독자님들. 오늘은 날씨가 너무 좋아 바이크로 몸보신 투어 갑니다.
Boy, take me back, 'cause I wanna stay.
어디를 가냐고요? 세종시 부강면에 위치한 부강촌 흑염소 맛집으로 갑니다. 거기가 흑염소 맛집으로 소문나 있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맛 좀 볼 겸 몸보신하러 바이크 타고 신나게 달려가고 있습니다.
I don't know why I run away.
오늘 하루도 안전한 라이딩, 즐거운 라이딩을 기대하며 go go go!
Met you once under a Pisces moon. I kept my distance 'cause I know that you don't like it when I'm with nobody else. I couldn't help but I put you through hell. I don't know why I run away. Oh boy, I make you cry when I run away. Boy, take me back, 'cause I wanna stay. Save your tears for another. I realize that it's much too late, and you deserve someone better. Save your tears for another day. Save your tears for another day. I don't know why I run away. I'll make you cry when I run away. Save your tears for another day.
<laughs> 아이고 사장님 안녕하세요. 아이고 반갑습니다. <laughs>
와, 진짜 흑염소 진짜 맛집 왔습니다. 부강. 아, 세종시 옆인데 부강.
세종시 부강면. 우와.
와.
우와. 맛있겠다.
와.
고기도 큼직하니 먹음직스럽다. 야.
아, 이거 맛집이라고 틀리네. 와. 흑염소 들어갑니다. 흑염소.
맛있어 맛있다 진짜 맛있다 거짓말 안 하고 완전 맛있다 대박 맛있다 내 진짜 맛있다 헐 대박 맛있다 인정 맛있다 완전 꿀맛 맛있다 짱 맛있어 맛있다 진짜 맛있다 거짓말 안 하고 완전 맛있다 대박 맛있다 내 진짜 맛있다 헐 대박 맛있다 인정 맛있다 완전 꿀맛 맛있다 짱 맛있어 맛있다 진짜 맛있다 거짓말 안 하고 완전 맛있다
아. 흑염소. 와.
우와, 만나겠다.
대박 맛있다 내 진짜 맛있다 헐 대박 맛있다 인정 맛있다 완전 꿀맛 맛있다 짱 맛있어 맛있다 진짜 맛있다 거짓말 안 하고 완전 맛있다 대박 맛있다 내 진짜 맛있다 헐 대박 맛있다 인정 맛있다 완전 꿀맛 맛있다 짱 맛있어 맛있다 진짜 맛있다 거짓말 안 하고 완전 맛있다 대박 맛있다 내 진짜 맛있다 헐 대박 맛있다 인정 맛있다 완전 꿀맛 맛있다 짱 맛있어 맛있다 진짜 맛있다 거짓말 안 하고 완전 맛있다 대박 맛있다 내 진짜 맛있다 헐 대박 맛있다 인정 맛있다 완전 꿀맛 맛있다 짱 맛있어 맛있다 진짜 맛있다 거짓말 안 하고 완전 맛있다
와, 흑염소 무침. 와.
와.
대박 맛있다 내 진짜 맛있다 헐 대박 맛있다 인정 맛있다 완전 꿀맛 맛있다 짱 맛있어 맛있다 진짜 맛있다 거짓말 안 하고 완전 맛있다 대박 맛있다 내 진짜 맛있다 헐 대박
이거 울릉도 한번 가서 또 저기서 먹어서 울릉도 소고기 그거.
우와, 볶음밥.
맛있다 인정 맛있다 완전 꿀맛 맛있다 짱 맛있어 맛있다 진짜 맛있다 거짓말 안 하고 완전 맛있다.
아, 이쪽은 흑염소 두 달치 사갑니다.
보양식. 와.
<laughs> 두 달치.
친구가 선물 받았습니다.
I've been trying to call. I've been on my own for long enough. Maybe you can show me how to love. Maybe I'm going through a drought. You don't even have to do too much. You can turn me on with just a touch.
오늘은 바이크 타고 라이딩하기 딱 좋은 날씨여서 세종시 부강면에서 염소 전골 맛집에서 배불리 맛나게 먹고 몸보신하고 안전하게 무복했습니다.